하나, 둘, 셋, 야!
야!
<laughs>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
천방지축 혜진이의 동영상 방해는 오늘도 끊이지가 않네.
<laughs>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서우의 하루. 우리의 서우는 정말 못 말려. 서우야! 빠바바밤 지구준 상관은 나에게 맡기세요. 이 세상 누구보다 자신이 있다고요.
이따구야. 저 나무까지만 딱 찍자. 와, 이 성벽 보고 싶었어.
가까이서?
어.
저쪽이 나이트 바자 쪽이고.
아, 맞다, 맞다. 저쪽에 나이트 바자 쪽이지. 이제 좀 머리에 GPS가 조금 이렇게 따다다다다.
Really?
어, 왼쪽. 있는 것 같아. 여긴 주 52시간 이런 거 없겠지?
저 일 조그만 것 같은데?
진짜? 우와, 신기해.
Don't touch.
Don't touch로 써있어?
아니, don't climbing 써있어.
아, 진짜?
어, 올라가지 말라. 딱 봐, 올라가고 싶게 생겼잖아.
그니까.
나도 올라가고 싶다, 야.
<laughs> 나무 진짜 커.
어, 준아. Welcome to the
Ancient가 뭔 줄 알아?
Ancient.